안녕하세요. 자, 떡볶이죠, 떡볶이. 아, 그리고 어머니. 아, 떡볶이라면서 계란도 한 개 주고, 그래야지. 그리고 오뎅이 너무 없어요.
도지사님 너무 소탈하십니다.
<laughs> 소탈하게 아니라, 원래 사는 게 다 그러죠, 뭐.
예, 예. 예, 예.
제가 오늘 이명박 대통령께서 확정이 돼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에 감옥 가게 됐잖아요.
예.
근데 그분 때문에 내가 고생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분이 쇼를 하셨잖아요, 쇼를. 근데 시장 가셔가지고 그 어묵 먹는 장면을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, 난 그거 밉더라고, 그게. 그래서 내가 어묵 먹는 장면을 그래서 일부러 안 찍습니다. 맛있네요.
의정부 사랑카드가 나왔습니다.
결제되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위대한 일을 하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아유, 골목 상권 살리는 게
네, 아, 감사합니다. 요거는 28,000원이니까 카드 수수료가 없는 거죠?
예.
이거 많이 써야 되는데, 홍보 많이 하세요?
아이고, 아이고, 고생이 많으십니다.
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
다 도와주신 덕에 겨우 살았네.
예, 많이 써주셔서. 아유, 너무 경상도 말로 예, 욕보십니다.
네, 네, 네.
<laughs> 욕보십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아이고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건강하십시오. 몸 조심하시고요.
네, 열심히 할게요. 네, 고맙습니다.
네. 아이고, 사이다 바로. 그럴 때마다 속이 시원. <laughs>